독도 전망대 주차장에 주차! 올라가 보고 계겠습니다. 전망대 어디로 가요? 케이블카?
케이블카 안 합니다. 케이블카는 고장이라서 오늘까지 수- 내일 아침 여덟 시부터 하니까
어. 올라가는데 시, 힘들어요? 전망대까지? 걸.
전망대까지 가는 길은 제가 가르쳐드릴게요.
음.
갔다 오세요.
예.
왕복 한 시간 반 잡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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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시간 반 잡으면 되고 제발 두고 보세요.
예. 예. 네.
계단인데 저리 바로 올라가서 바로 건물 뒤로 올라가면 팔십 계단인데 약수물 있어.
예.
음. 거기에서 나오는 약수물 드시고 오른쪽으로 나가면 어 길이 없다 싶어도 쳐다보면 산길 있어요.
네. 네. 산길.
올라서서 여기 와보세요.
음.
더 쳐다보세요. 더 저부터 뒤에 하늘 보이죠?
음. 저기. 예. 예.
사장님 전망대 사이에 예, 하늘 보이죠?
전망대 뒤에. 하나. 예.
거기가 능선이다.
아, 능.
능선 위에 딱 올라서서 무조건 좌측으로 무조건 무조건 좌측으로 가면은 어디 가느냐?
네. 음, 능선 위에 올라가서 왼쪽으로 좌측으로. 예.
저 설바 사이로 길이 잘 나 있어요.
음.
조금 힘은 들어도 모든 거 무시하고 군부대, 케이블카, 기상대, 송신소, 공동묘지 다 나와요.
음. 네.
다 나와도 무시하고 좌측으로 무조건 가시면 전망대 나옵니다.
음. 아, 그래요?
예.
예, 감사합니다. 이 해도사가 여기 절이 있네?
예, 그게 구인사, 구인사 첫 해등절이에요.
이거 내려와서 한번. 예, 감사합니다.
그거는요, 포대 화상이에요. 포대 화상.
네, 네, 감사합니다. 예, 포대화상. 포대화상을 보고 살살 올라가자. 문어와 낙지. 울릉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독도 발모가 그 고, 고장난 지 한참 된 것 같아.
네.
한 번, 한 번도 못 봤잖아.
네. 안 움직이더라고요.
어. 독도박물관 올라가자. 현위치 케이블카 승강장, 독도박물관, 음, 별관, 약수터, 독도 상영관, 엘리베이터. 음. 아, 또 올라가는 게 있네? 내려간 건가? 어, 케이블카도 여기서 타는구만. 저기 박물관, 여기 케이블카.
휴관이래요.
그런 것 같지? 어, 전망대 저기까지.
어, 케이블카 온다.
케이블카 수리 중인가?
그런 것 같아요.
몇 대야? 두 대?
네.
딱 두 대로?
네. 어, 여기, 여기 어디?
어디 어디? 아, 일로 가라 그랬어? 어, 계단길? 케이블카도 한번 찍고. 아, 저 계단? 응. 어? 그, 그래도 잘생겼어. 어? 한 시간 반? 약수터에서, 약수터에서 물 한 잔 먹자.
철분이 얼마나 많은지. 물맛이 묘하네.
별로죠.
쇳물 먹는 것 같아. 우물물 알아?
예.
사이다 맛이 나. 약간 청량, 청량감 있어. 물이 쓰고.
아웃.
아니야, 철분 때문에 그래.
어우, 철분, 철분맛.
어, 엄청 많지.
어우, 심한데?
어, 어, 일로 와봐. 장기간 먹을 경우에는 건강에 해를 줄 수가 있댄다. 어? 수질은 이상 없대. 약수터 뒤 오른쪽으로. 무조건 오른쪽으로 가면 길이 있다. 오늘 다리 아픈 거 좀 이거하고 좀 풀려야 되는데. 아빠 또 숨 고파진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이거 아니야?
그런 것 같아요.
약수터에서 사백칠십 올라갔고, 어, 독도전망대 일 점 이 킬로미터, 박물관 사백삼십. 이따, 이따 박물관에 내려가자. 산을 한 바퀴 삥 도나밭에 도는 느낌이야. 일 점 이 킬로미터. 여기는 털머위 군락을 지고 있군. 응? 여기도 있고 위에도 있고. 아, 털머위. 이게 지금은 우리 아들하고 내가 이쁘게 잘 나와서. 에이, 또 찍는다고 또 얼른 머리 그냥 감지네. 머리를 감지. 에이. 도동에서 올라가는 거야 지금. 반대쪽 올라가면 사동이지. 저동은 안 보이고. 공동묘지가 있어. 근데 우리 목표가 아직 안 보여. 여기 부대 아닌데 차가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네. 응? 나 이쪽으로 와봐. 사동 보이나? 그렇지, 사동이 보이잖아. 아, 이게 사동이야. 가두봉도 보이고 를 지나서 아, 저 부대가 저기 보이네. 전동일이 그립다. 공구리가 다 있는데 기상청을 끼고 가면 된답니다. 차가 여기까지 올라오면 한 반은 먹은 거 아니야. 기상청. 기상청을 지나서 울릉 해담길. 어, 산불초소. 군부대 물건 올리는 거인 것 같아요, 이거. 여기 둘이 딱 타면 딱 좋겠는데. 뒤로 길이 있습니다. 세영이 산 좋, 좋, 좋다, 좋아한다 그랬지?
네.
그래, 올라가. 오늘 바람 많이 분다.
네.
이거 등짐 지고 군인들 가려면 맨날 죽었을 거야, 저거 없으면. 우리 아들이 언제 예, 예비군까지 민방위는 다니냐?
네.
민방위는 언제 제대야? 마흔 살?
이제 일 년 차 했어요.
아, 이쪽으로 바로 올라오기 힘드니까 한 바퀴 돌려놨어.
음.
나무 계단. 덥냐?
아니요.
아빠 더워.
시원한데요, 바람이?
시원한데도 더워. 아마 내 생각에 여기까지가 이제 평지야. 한라산 갔다 오면 일주일씩 아파. 여기 한 박자 쉬자. 물 한 잔 먹자. 전국 투어. 망향대가 있다는데? 뭐야? 아들, 여기 독도 전망대인가 봐.
다 왔네요.
글쎄 말이야.
금방이네.
하트도 엄청 다가놨네. 이거 이별하면 여기 와서 다 이거 열- 열쇠 클르나? 열쇠도 버리지?
글쎄요.
안 해봤어?
네.
아들 독도 봐봐. 독도. 독도 팔십칠 점 사 킬로미터.
오.
한번 봐봐. 어, 독도 형태 모양. 아, 독도 보여? 우리 아들 내린 도동이, 도동 선착장이 보인다. 맞아?
어, 어 맞아요.
아, 도동.
도동항.
어. 저, 저, 저동에서 저 등대 봤잖아.
음.
하얀 등대. 이게 단가?
그런 것 같아요. 오, 아, 저 위에 올라갈 수 있네. 아버지.
저기?
네.
저기.
시가지 전망대래.
아, 저, 저기, 저기 진짜 같다.
아, 독도는 안 보여요.
안 보여?
네.
팔십칠 킬로미터. 요거는 뭐라고? 시가지 전망대?
네.
그러면 도동, 사동, 어, 저동까지 다 보이려나? 계단이 하나 더 있어. 밑에서 이거 본 거 같지?
네.
어, 갑자기 두 개씩 못 올라가겠어. 두 개, 두 개. 다 올랐다. 독도 전망대, 독도 박물관에서 올라가서 저 뒤로 해서 올라왔어. 도동, 도동시내 해서 도동 한까지. 독도가 여기 있다는데 독도 방향 팔십칠 점 사. 요 산 넘으면은 저동.
여기가 독도 전망대, 시가지 전망대. 야, 야, 한번 더 찍어. 근데 독도가 안 보여. 안타까워. 독도 있다고 생각하고. 여기 독도 전망대, 여기가 매점인가? 케이블 타는데?